차에 탄 채 진료를 받는 우리나라의 방식은 전 세계에서 관심을 가질 정도입니다. 이번엔 차량의 구석구석을 소독하는 세차장 형식의 방역 정류장까지 등장했습니다. 시민들 반응이 뜨겁습니다. 구석찬 기자입니다.
칙칙 소독약을 뿌립니다. 쓱싹쓱싹 닦아냅니다. 시민들의 발택시, 어린이를 실어 나르는 승합차, 장애인을 태우는 버스 안까지 가리지 않고 방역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잖아요. 깨끗해졌으니까 손님들이 좋아하시겠죠.
전국에서 처음으로 세차장을 쏙 빼닮은 방역 정류장이 울산에 들어섰습니다. 방역 정류장은 시민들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자 육백육십 명이 아홉 개 부서에서 활약 중입니다. 차량 한 대에 다섯 명이 달라붙습니다. 처음엔 서툴었지만 손발이 갈수록 척척 맞습니다.
이 번 딸랑딸랑.
차량을 불러 세우고 분무기로 살균하고 주요 접촉 부위인 운전대와 손잡이를 닦기까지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청정 스티커도 붙여 방역을 마친 차량이란 인증도 해줍니다. 하루 사백 대가 찾을 정도로 금세 소문이 났습니다.
지금 몸은 지금 피곤하지만은 코로나를 종식시킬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 한 달간 매주 두 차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운영됩니다.
다음 주는 선거일이 있기 때문에 화, 목.
인근 지자체들도 배우기에 나설 만큼 또 하나의 참신한 아이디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jtbc 구석찬입니다.